안녕하세요. 즐거운 뜨개 시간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아주 러블리한 디자인의 핑크색 doily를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모티브 아홉 개를 연결해서 완성해본 다이아몬드 디자인의 doily인데요. 여러분들께서는 일곱 개를 연결해서 hexagon 디자인의 doily로 뜨시거나 양옆으로 길게 연결하셔서 테이블 runner로 작품을 완성하실 수도 있고요. 계속해서 주변으로 둥글게 둥글게 크기를 키워나가시면 식탁 커버, 커튼 등으로 여러가지 디자인으로 변형해서 떠보실 수 있는 아주 예쁘고 심플한 디자인의 모티브 작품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모티브 한 개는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을 배색해서 떠보았는데요. 첫 번째 단에는 화이트 색상으로 떠주고 두 번째 단과 세 번째 단은 핑크색으로 완성을 해주었습니다. 세 단으로 구성된 아주 심플한 패턴이기 때문에 초보분들도 쉽게 도전하실 수 있는 작품입니다. 먼저 모티브 한 개를 완성하신 후에 주변으로 여섯 개를 연결해 주시면 hexagon 디자인의 doily로 떠보실 수 있고요. 저처럼 이렇게 양옆에 두 개를 더 추가해 주시면 아홉 개로 다이아몬드 디자인의 doily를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사용할 재료는요. 저의 경우는 네, 일반 소품용 코튼실을 이용해 보았는데요. 두 가지 색상을 배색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단은 화이트 색상, 두 번째와 세 번째 단은 핑크색 색상으로 네, 떠보았는데 두께가 일 밀리미터에서 일 점 이 밀리미터 정도 되는 얇은 소품용 코튼실입니다. 레이스 실 이용하셔도 되고요. 이런 류의 작품을 뜨실 때는 어떤 종류의 실을 사용하셔도 무관합니다. 저는 오늘 작품을 모사용 코바늘 사 호를 이용해서 뜨겠고요. 가위와 돗바늘도 준비해주세요. 이렇게 모사용 코바늘 사 호를 이용해서 떴을 때 각 모티브의 크기는 지름이 구 센티미터, 그리고 완성한 doily의 크기는 가로 사십 센티미터, 세로 이십칠 센티미터입니다. 사용하시는 실의 굵기나 코바늘의 호수에 따라서 모티브의 크기가 조금씩 달라질 수 있는 점 기억해 주세요. 그럼 작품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색상으로 시작코를 만들어 주세요. 시작코를 만드신 후에 사슬 여섯 코, 사슬 여섯 코를 뜨셨으면 이제 첫 번째 사슬에 이렇게 빼뜨기로 연결해서 사슬 링을 만들어 줍니다. 요 링 안에 일 단을 시작할 거예요. 일 단은 사슬 두 코로 시작해 주세요. 이어서 실 감아서 링 안에 코바늘 넣고 실 감아서 빼주세요.
실 감아서 앞에 있는 두 가닥으로 빼주시면 한길긴뜨기 반코입니다. 이어서 실 감아서 두 코 모두로 빼주시면 첫 번째 한길긴뜨기 두 코 구슬뜨기입니다. 구슬뜨기를 뜨신 후에 사슬 두 코, 이어서 실 감아서 또다시 링 안에 코바늘 넣고 실 감아서 빼주세요. 실 감아서 앞에 있는 두 가닥으로만 빼주시면 한길 긴뜨기 반코, 반코를 뜨신 후에 또다시 한길 긴뜨기를 반코 더 떠줄 거예요. 실 감아서 링 안에 코바늘 넣고 실 감아서 빼주세요. 실 감아서 앞에 있는 두 가닥으로만 빼주시면 두 번째 한길긴뜨기 반코입니다. 이렇게 미완성으로 한길긴뜨기를 반코씩 두 개 뜨셨으면 코바늘에는 세 가닥의 실이 걸려 있어요. 이 상태로 실 감아서 모든 코로 빼주세요. 한길긴뜨기 두 코 구슬뜨기입니다. 구슬뜨기를 뜬 후에 사슬 두 코. 네, 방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한길긴뜨기 두 코 구슬뜨기와 사슬 두 코 세트를 쭉 반복해주면 되는 거예요. 일 단에 총 열두 개의 세트가 있어야 하는데 우리는 첫 번째 세트와 두 번째 세트를 떴기 때문에 이제 열 번 더 반복해주면 됩니다. 네, 세 번째 구슬뜨기 들어갈게요. 실 감아서 링 안에 코바늘 넣고 실 감아서 빼주시고 실 감아서 앞에 있는 두 코로만 빼주시면 한길긴뜨기 반코, 실 감아서 또다시 링 안에 코바늘 넣고 실 감아서 빼주세요. 실 감아서 앞에 있는 두 가닥으로만 빼주시면 또다시 한길긴뜨기 반코. 이렇게 미완성으로 한길긴뜨기를 반코씩 하나, 두 개 뜨셨으면 코바늘에는 세 가닥의 실이 걸려 있습니다. 이 상태로 실 감아서 모든 코로 빼주시면 한길긴뜨기 두 코 구슬뜨기, 구슬뜨기를 뜨신 후에 사슬 두 코. 세 번째 세트가 완성되었습니다. 이어서 네 번째 세트 좀 더 빠르게 진행할까요? 실 감아서 링 안에 코바늘 넣고 실 감아서 빼주시고 감아서 앞에 있는 두 코로만 빼주세요. 또다시 실 감아서 링 안에 코바늘 넣고 실 감아서 빼주세요. 실 감아서 앞에 있는 두 코로만 빼주시면 두 번째 한길 긴뜨기 반코. 이번에는 실 감아서 모든 코로 빼주시면 한길긴뜨기 두 코 구슬뜨기. 이어서 사슬 두 코.
네, 네 번째 세트까지 진행했고요. 앞으로 여덟 번의 세트 더 진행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한길긴뜨기 반코, 또다시 한길긴뜨기 반코, 감아서 모두 빼주면 한길긴뜨기 두 코, 구슬뜨기, 사슬 두 코. 네, 계속해서 한길긴뜨기 두 코, 구슬뜨기와 사슬 두 코 세트를 반복해서 총 열두 세트가 됐을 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구슬뜨기 떴고요. 마지막으로 사슬 두 코 떠줬으면 총 열두 번의 세트를 떴습니다. 세보겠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구슬뜨기 열두 번과 사슬 두 코씩 중간중간 떠줬으면 이제 처음 떴던 구슬뜨기 여기 보이죠? 네, 처음 떴던 구슬뜨기에서 요 머리 부분에 이렇게 네, 머리 부분에 빼뜨기를 해주세요. 빼뜨기 하신 후에 사슬 한 코 더 떠주고 실 잘라주시면 일 단이 완성입니다. 네, 단색으로 뜨실 분들은 실 자르지 않고 계속 동일한 실로 이어나가시면 되고요. 저는 여기 샘플에 보시는 것처럼 두 가지 색상으로 떠줄 거기 때문에 일 단은 화이트 색상으로 떠주고 이 단과 삼 단은 핑크색으로 뜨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단 이렇게 화이트 색상으로 완성했으면 이제 두 번째 색상으로 시작할 건데요. 먼저 시작코 하나 떠주시고요. 구슬뜨기와 구슬뜨기 사이에 있는 사슬 두 코 공간에서 시작하면 되는데 어떤 지점에서 시작해도 무관합니다. 네, 사슬 두 코 부분에 이렇게 코바늘 넣어주시고 시작코를 끌어와 주세요. 이 단은 이렇게 시작코를 끌어온 후에 사슬 두 코로 역시 시작해 주시고요. 이번에는 한길 긴뜨기 네 코 구슬뜨기를 떠주겠습니다. 아랫단에서 배운 구슬뜨기를 동일한 방법으로 뜨는데 이번에는 한길긴뜨기를 네 코를 모아서 떠주는 거예요. 일단 첫 번째 한길긴뜨기 네, 반코로 사슬 두 코를 이렇게 올려주었고요. 이제 실 감아서 같은 공간에 코바늘 넣고 실 감아서 빼주시고 실 감아서 앞에 있는 두 코로만 빼주시면 두 번째 한길긴뜨기 반코가 되겠죠? 이렇게 반코씩 두 번 더 떠줄게요. 실 감아서 같은 공간에 코바늘 넣고 실 감아서 빼주세요. 실 감아서 앞에 있는 두 코로만 빼주시면 한길긴뜨기 반코.
실 감아서 역시 같은 공간에 코바늘 넣고 감아서 빼주시고 감아서 앞에 있는 두 가닥으로 빼주시면 한길 긴뜨기 반코, 사슬 두 코를 한길긴뜨기 반코로 계산해서 총 네 개의 한길긴뜨기 반코가 되었죠? 이 상태로 실 감아서 모든 코로 빼주시면 한길긴뜨기 네 코 구슬뜨기입니다. 이번에는 다음 공간에 한길긴뜨기 네 코 구슬뜨기를 떠주기 전에 사슬 다섯 코를 떠주겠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구슬뜨기를 뜬 후에 사슬 다섯 코를 뜨시고 이제 다음 공간에 또다시 한길긴뜨기 네 코 구슬뜨기를 떠주겠습니다. 네, 보면 다음 사슬 두 코 공간이 있죠? 요 공간에 한길긴뜨기 네 코 구슬뜨기를 떠줄 거예요. 저는 이렇게 핑크색 꼬리실을 같이 가지고 가서 안고 뜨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어, 실 꼬다리를 정리할 때 좀 더 수월하게 하실 수 있어요. 자, 다음 구슬뜨기 뜨겠습니다. 실 감아서 다음 사슬 공간에 네, 여기 구슬뜨기와 구슬뜨기 사이에 있는 요 공간에 코바늘 넣고 실 감아서 빼주세요. 실 감아서 앞에 있는 두 코로 빼주시면 한길 긴뜨기 반코. 이어서 실 감아서 같은 공간에 코바늘 넣고 실 감아서 빼주세요. 실 감아서 앞에 있는 두 가닥으로 빼주시면 두 번째 한길 긴뜨기 반코. 실 감아서 같은 공간에 코바늘 넣고 실 감아서 빼주세요. 실 감아서 앞에 있는 두 코로 빼주시면 세 번째 한길긴뜨기 반코. 마지막으로 실 감아서 같은 공간에 코바늘 넣고 실 감아서 빼주세요. 실 감아서 앞에 있는 두 코로 빼주시면 네 번째 한길긴뜨기 반코를 떴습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를 뜨셨으면 코바늘에는 다섯 가닥의 실이 걸려 있습니다. 네, 사슬뜨기의 코와 그리고 네 개의 한길긴뜨기 반코 총 다섯 가닥이 걸려 있으면 잘 뜨신 거예요. 실 감아서 다섯 가닥 모두로 빼주시면 한길긴뜨기 네 코 구슬뜨기입니다. 구슬뜨기와 구슬뜨기 사이에는 사슬 다섯 코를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이렇게 각 사슬 두 코 공간마다 한길긴뜨기 네 코 구슬뜨기를 떠주고 구슬뜨기와 구슬뜨기 사이에는 다섯 코의 사슬을 떠줄 거예요. 요 구슬뜨기와 사슬 다섯 코 세트를 이렇게 쭉 반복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희는 벌써 두 세트를 떠줬기 때문에 열 번을 더 떠주면 됩니다.
세 번째 세트 들어갑니다. 실 감아서 다음 사슬 공간에 코바늘 넣고 한길긴뜨기 반코, 실 감아서 같은 공간에 한길긴뜨기 반코, 실 감아서 같은 공간에 역시 한길긴뜨기 반코, 마지막으로 실 감아서 같은 공간에 한길긴뜨기 반코, 이렇게 네 번의 한길긴뜨기를 네, 미완성으로 반코씩 떠주셨으면 코바늘에는 총 다섯 가닥의 실이 걸리고요. 이 상태로 실 감아서 모든 코로 빼주시면 한길긴뜨기 네 코 구슬뜨기입니다. 구슬뜨기를 뜨신 후에 사슬 다섯 코라고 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이렇게 사슬 다섯 코를 뜨신 후에 다음 구슬뜨기는 다음 공간에 계속해서 진행합니다. 실 감아서 한길긴뜨기 반코, 감아서 같은 공간에 역시 한길긴뜨기 반코, 실 감아서 같은 공간에 한길긴뜨기 반코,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 감아서 같은 공간에 한길긴뜨기 반코. 이렇게 한길긴뜨기를 반코씩 네 코 떠주셨으면 이제 마지막으로 실 감아서 모든 코로 빼주세요. 한길긴뜨기 네 코 구슬뜨기가 완성되었습니다. 사슬 다섯 코. 네, 정말 간단하죠? 네, 요렇게 한길긴뜨기 네 코 구슬뜨기와 사슬 다섯 코를 끝까지 진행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구슬뜨기를 이렇게 떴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사슬 다섯 코를 떠주면 되는데 이번에는 사슬 다섯 코 대신에 이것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사슬 두 코 떠주시고 실 감아서 한길 긴뜨기 한 코를 떠줄 건데요. 바로 여기 첫 번째 구슬뜨기의 머리 부분에 여기에요. 네, 첫 번째 구슬뜨기 머리 부분 이렇게 두 가닥 모두의 코바늘 찔러 넣고 한길 긴뜨기를 떠주세요. 네, 이렇게 해주시면 사슬 다섯 코 대신에 사슬 두 코에 한길 긴뜨기 한 코입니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구슬뜨기를 뜨신 후에 사슬 두 코 떠주시고 실 감아서 첫 번째 구슬뜨기의 머리 부분에 요 부분에 이렇게 바늘을 찔러 넣고 한길 긴뜨기를 한 코 떠주세요.
네, 이렇게 사슬 다섯 코를 한, 사슬 두 코와 한길긴뜨기 한 코로 대체한 후에 삼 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단이 마지막 단인데요. 네, 마지막 단은 짧은뜨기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둥사슬 한 코 떠주시고 바로 이 자리에 짧은뜨기를 한 코 떠주세요. 네, 이렇게 짧은뜨기를 뜬 후에 사슬 일곱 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어서 다음 고리, 여기 구슬뜨기와 구슬뜨기 사이에 있는 네, 사슬 다섯 코 고리의 중심 부분에 짧은뜨기 한 코. 짧은뜨기를 뜨신 후에 사슬 일곱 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것의 반복입니다. 다음 고리의 중심에 짧은뜨기 한 코 떠주시고 이것의 반복입니다. 다음 고리에 짧은뜨기 한 코 떠주시고 사슬 일곱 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또다시 다음 고리에 짧은뜨기 한 코 떠주시고 사슬 일곱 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음 고리에 짧은뜨기 사슬 일곱 코. 네, 이렇게 끝까지 진행해 주시면 세 번째 단은 아주 빠르게 완성이 됩니다. 사슬 일곱 코, 다음 고리에 짧은뜨기 한 코, 사슬 일곱 코, 다음 고리에 짧은뜨기 한 코. 끝까지 같은 방법으로 떠서 진행해 주세요. 네, 마지막 사슬 일곱 코 떴고요. 이제 처음 떴던 짧은뜨기로 돌아왔는데 처음 떴던 짧은뜨기에 이렇게 빼뜨기로 연결해 주시면 모티브가 완성되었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각자 편하신 대로 블-, 블로킹을 해주시면 모티브가 완성이 되었어요. 이것으로 오늘은 저와 함께 예쁜 꽃 모티브 한 개 뜨는 방법을 배워보셨습니다. 다음 시간엔 모티브 연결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